더존 버텨야 산다를 통해 한층 더 예능감이 업그레이드된 사람은 누구? 하나, 둘, 셋. 오, 모든 지목봉이 권유리 씨를 향했고 본인도.
네. 유리입니다, 유리.
네, 그러니까 이게 너무 과몰입을 할 수밖에 없는 네, 시스템과 그 환경이기 때문에 뭐랄까 좀 예능감이라기보다는 본능적으로 불쑥불쑥 뭔가가 튀어나온다랄까 뭐 네, 그런 지점들이 예를 들면 이제 평소에는 좀 이성이 있거든요. 뭐 선배님들이고 오빠들이니까 뭐 지켜야 할 어떤 예의라든지 뭐, 예, 뭐 이렇게 예, 뭐 손, 손짓 뭐 이런 뭐, 뭐 이- 이런 것들을 잘 못 하거든요.
그쵸? 그런 게 있죠. 기본적인. 예.
<laughs> 근데 여기서는 그거를 이제 뭐 제어하기가 좀 쉽지 않았어요.
그쵸. 극한의 상황이다 보니까.
네, 극한 상황이다
예.
예, 유리의 손이 매콤하더라고요.
보니까.
아.
예, 의외로.
자, 지금 우리 유재석 씨도 끄덕끄덕.
뭐 예고에도 나왔습니다만 이제 유리가 예, 본인이 뭐 의식하고 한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
그쵸.
본능적으로 나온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광수가 그럴만했어요.
음.
어. 그건 맞습니다.
앞에 상황이 이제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유- 유리가 갑자기 뒤통수를 후려갈기는.
예.
네.
네네.
예.
어.
저도 현장에서 보고 많이 놀랐지만 한편으로는 좀 뿌듯했습니다.
네.
아, 드디어 녹아드는구나.
아마 보시는 분들도 그런 마음이시지 않을까.
예. 그렇죠, 그렇죠.
네.
예.
좋습니다.
어, 저는 일단 모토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강한 자가 살아남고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다라고 또 살면서 저도 느꼈었던 모토인데 그걸 촬영하면서 인간의 본능을 가지고 예능화해서 저희가 계속 그 생존기를 그리니까 그게 너무 매력적이었고 보시면은 매 회마다 다 메시지가 있어서 기대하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좋습니다. 예.
네, 저희 정말 즐겁고 유쾌하게 찍었으니까요. 그만큼 어, 사랑해 주시리라 믿고 네, 이번 추석도 가족분들하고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시고 관심도 많이 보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